자, 이거 한번 이 노래의 해안 스틱시아 맵의 첫 번째 방, 바로 여기에 있는 방 한번 좀 진행해 볼게요. 이거는 딱 봐도 이 불이 비치는 게 뭐죠? 비활성화를 해주고,
역시 주문이 버티지 못하네. 그러면 테스트가 도움이 될지도 몰라.
이거 두들기니까 돼요. 두들기니까 되고,
당신의 지혜는 이성 모델의 한계를 훨씬 뛰어넘는군요.
이제 이거를 없애려면은 어딘가에 검은물결 없애려면 어딘가 다른 데로 가야 될 거고요.
넘어갈 수가 없어. 이러다가 분명 기적의 구슬을 써야 할 것 같아.
아, 황금단창 넘어갈게요. 무너뜨리고
결말은 이미 정해졌습니다. 아무리 당신이라도 그걸 바꿀 수.
가면 돼요. 또 검은 물결이 막혀 있으니까
쓸만하네. 내 꼬리는 악귀에게 갉아먹혔어.
타고 내려갑시다.
더 이상 멀리 헤엄칠 수 없어. 엘렉트라!
검은 물결이 또 잠식이 됐잖아요. 저쪽에
신성한 물이 담긴 대야에 닿으려면 시선이 열심히 써야 해.
얘를 들어 올려가지고 길을 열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물결은 다 사라지네요.
그분이 말한 영웅, 가 그대가 원하는 모든 것을 주겠노라.
이렇게 하면은 방 탈출.